이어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좀 전에 환급특례법상 환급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관세법상 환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세법상 환급은 수입 통관 단계에서 관세와 함께 부과하였던 부가가치세도 함께 환급한다는 점에서 환급특례법상 환급과 다릅니다. 관세법상 환급의 종류는 과오납 환급, 계약상의 환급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환급 발생 원인으로는 확정가격 신고, FTA 협정세율 사후 적용, 보정신청, 경정청구 등의 사유가 있습니다. 환급 청구권은 행사할 수 있는 날로부터 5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기 때문에 이 기간이 지나서는 환급을 신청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과오납금이란 착오에 의해서 세액을 과다 납부하였거나 납부하지 아니해야 할 세액을 납부한 금액을 말하고 있습니다. 관세의 과오납은 주로 과세가격 결정의 착오나 관세율 적용의 착오 등에 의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무상 과오납 환급 신청서 작성 시 수입업체, 환급권자는 대표자 주민번호와 환급 지급계좌 정보를 입력하여 신청하므로 해당 정보 제공이 필수적입니다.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수입 시 제출된 인보이스 금액이 변경된 경우입니다. 포괄 계약 또는 일반 계약을 통해서 수입 물품을 100개에 대해서 한 장의 상업송장이 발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50개의 물품만 선적되었으면 세관에서는 100개로 신공된 경우 실제로 수입된 물품과 전산에 신공된 물품의 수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실제로 선적된 50개에 대해서 상업송장을 발행을 다시 요청을 해야 합니다. 수출자한테. 그리고 이미 면허된 수입신고 필증상의 수량을 100개에서 50개로 먼저 정정을 하시고요. 50개에 대해 관세 및 부가세에 대해서 과오납 환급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를 보시면 수입신고 시 가산금액의 계산의 오류로 인해서 가산금액을 당초 금액보다 많게 신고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입 물품의 경우 CIF 금액으로 과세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수출 매매 계약을 할 때는 FOB로도 계약을 할 수도 있고 공장 인도 가격으로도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국내에 도착하기까지 발생된 비용에 대해서 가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임을 가산은 주로 하게 되는데요. 이때 CIS를 함께 가산한 경우입니다. CIS는 Container Imbalance Surcharge라고 해서 인천항에서만 하역 이후에 발생된 비용이기 때문에 가산하지 않아도 되는데 가산을 하였다면 관세 및 부가세에 대해서 과오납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보다는 오히려 가산해야 될 금액들을 가산하지 않아서, 예를 들면 BAF나 CAF, 운임을 가산하지 않아서 뭐 한꺼번에 5년치를 추징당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를 보시면 FTA 협정세율과 W 협정세율, 저희가 이런 적용 시 W 협정세율이 더 낮을 경우가 있습니다. HS 코드 8504 40에 2099 세 번이 인버터인데요. 올해 세율을 보시면 한중 FTA 세율은 3.7%입니다. 그런데 WTO 세율은 현재 1%이거든요. 그러면 수입할 때 원산지증명서가 발행이 됐기 때문에 3.7% 협정세율을 적용해서 수입신고가 수리가 됐어요. 하지만 이 수입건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WTO 세율을 적용해서 1%로 수입이 가능했기 때문에 사후에 발견됐더라도 수입신고 필증을 정정을 해서 추가 납부한 2.7%에 대해서 관세와 부가세를 과오납 환급 신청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사례를 보시면 수입신고 수리일로부터 1년 이내에 FTA 원산지 증명서를 받는 경우입니다. 신속 통관 또는 수출자의 늦은 회신으로 수입신고 수리 전까지 FTA 원산지 증명서를 받지 못한 경우 해당이 되는데요. 수입신고 수리 후 확인된 FTA 원산지 증명서를 근거로 수입신고 필증상의 관세율을 정정하고 당초 신고한 관세율과 정정한 관세율의 차액에 부과된 관세 및 부가세를 과오납 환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반적으로 관세율은 8%이고 플라스틱 제품일 경우에는 WTO 관세율이 6.5%입니다. 그런데 이제 각국 FTA별로 협정세율은 차이가 있지만 뭐 0% 있을 수도 있고 2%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 차액만큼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원산지 증명서를 수입신고 수리일로부터 1년 이내에 보내주셔야 가능하고, 보내주시더라도 그걸 근거로 다시 정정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딱 365일 전에 보내주시면 정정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미리 여유롭게 최소한 11개월 전에는 보내주셔야 정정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상의 환급, 위약 환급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출자는 계약 물품에 따라 물품을 생산해서 수입자에게 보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위약 물품이란 무역 계약에서 약정한 물품과 실제 국내에 반입된 물품이 상이하기 때문에 수입자가 클레임을 제기하고 그 결과에 따라 그 물품을 다시 외국으로 반출하거나 국내에서 폐기하기로 한 경우 그 물품을 지칭합니다. 다시 보내주는 게 원칙인데 폐기하는 이유는 다시 외국으로 가려면 운임이 발생이 되는데 그 운임에 비해서 물품의 가치가 더 적을 경우에 굳이 보낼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많이 폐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약 환급을 받기 위한 요건으로는 수입신고 수리된 물품이 수리가 되지 않았으면 관세를 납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바로 다시 보내면 됩니다. 수리된 물품이 계약 내용과 다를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입신고 당시의 성질 또는 형태가 변경되지 않아야 됩니다. 세관에서는 주로 포장이 개봉됐는지 안 됐는지 이 부분으로 많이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당해 물품의 수입신고 수리일로부터 1년 이내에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계약서상에 A등급 파란색 기구를 보내주기로 했고 그 물품을 수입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B등급 회색 기구가 수입된 경우입니다. 그러면 수입신고 후 관세 부가세를 납부를 했고 면허된 물품이 국내 배송을 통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입자가 계약 내용과 다른 물품인 것으로 확인을 해야지만 가능합니다. 확인하는 경우는 검수 보고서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계약서가 있어야 되고 그 계약서의 몇 조에 의해서 어떤 물품이 차이가 있다라는 검수 보고서가 작성이 돼야 세관에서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수입된 물품의 등급과 색상이 다름을 서류로 증명을 해야 되고요. 이를 수출자에게 클레임을 요청해서 수출자가 받아주겠다는 메일 전문을 또 받아두어야 됩니다. 그래야 위약 반송 수출이 가능합니다. 위약 반송 수출된 수출 신고 필증과 당초 수입된 수입 신고 필증을 근거로 계약상의 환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관세법상 환급과 환특법상 환급을 살펴보았습니다.
환급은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권리임에도 많은 수출업체가 이 부분을 간과하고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주시고 환급을 신청하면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생산자일 경우, 공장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실제 생산을 했다면 그 예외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증빙만 해주시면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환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